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바로 신형 3세대 K5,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1.6 터보에 대해서 실시간 견적을 한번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왜 제가 신형 3세대 K5에서 1.6 터보가 가장 매력적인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6 터보를 구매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2.0 가솔린하고 좀 비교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뭐 2.0 하이브리드가 있지만 하이브리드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하고 1.6 터보는 구매층이 겹치지가 않지만은 2.0 가솔린하고 1.6 터보는 구매층이 겹치기 때문에 2.0 가솔린과 1.6 터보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2.0 가솔린이 160마력에 20.0 토크고요. 1.6 터보가 180마력에 27.0 토크죠. 그래서 마력과 토크는 1.6 터보가 한 수 위고, 그리고 자동 변속기도 2.0 가솔린은 6단을 쓰는데 1.6 터보는 8단이 들어갑니다. 요것도 1.6 터보가 한 수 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2.0 가솔린은 CMDPS가 들어가는데 1.6 터보는 RMDPS가 들어가죠. 그래서 핸들링의 능력도 1.6 터보가 앞선다고 말씀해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연비 같은 경우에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도심 연비는 2.0 가솔린이 11.7, 그리고 고속이 15.1, 그래서 복합이 13.1이 나오고요. 1.6 터보는 도심이 12.3, 고속이 15.9, 그리고 복합이 13.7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뭐니 뭐니 해도 가격에 좀 민감하죠. 가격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1.6 터보가 2.0 가솔린보다 대개 가격이 대략 한 80만원 정도 비싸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게 자동차세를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 가솔린이 연간 자동차세가 52만원이 나오고요. 그리고 1.6 터보가 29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4년을 탔다고 기준했을 때, 대개 뭐 자동차를 사면 5년 이상 타는데 그냥 4년만 잡았을 때 4년만 타시면은 자동차세로 처음에 80만원 정도 더 주고 산 비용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6 터보가 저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예전에는 가격 차이가 1.6 터보가 2.0 가솔린보다 200만원 이상 비쌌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격 차이가 거의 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powertrain이나 뭐 RMDPS 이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뭐 연비도 조금 더 낮고요. 미세 하나마. 다만 터보렉이 좀 걱정이긴 하지만 그게 좀 요즘에 많이 좋아져서 저는 감히 말씀드리겠는데, 뭐 조용조용 타고 다니고 그러면은 뭐 일상적인 영역대에서는 2.0 가솔린도 뭐 힘이 부족하지 않죠. 그렇지만은 질주 본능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내 심장 어느 곳에 질주 본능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저는 자신 있게 1.6 터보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1.6 가솔린 터보 최하위 트림인 트렌디의 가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 가솔린 대비 가격이 79만원이 인상이 된 2,430만원이고요. 추가되는 옵션은 뭐 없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powertrain이 정말 달라진 거죠. 그래서 1.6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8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이제 뭐 고급형 ISG 시스템, 그리고 이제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RMDPS가 들어가 있고요. 뭐 주행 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정말 powertrain은 감히 말씀드리건대 2.0 가솔린보다는 한 수 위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 반자율 주행 기능은 뭐 기본적으로 동일합니다. 가솔린하고. 그래서 안전으로 들어가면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9 에어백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후방 주차거리 경고 시스템, 뭐 타이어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외관 같은 경우에는 요게 좀 설명이 드릴게요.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1.6 터보 전용의 그 외장 디자인이 들어가는데, 신형 3세대 K5는 그냥 뭐 가솔린이나 1.6 터보나 디자인은 그대로 갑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건가요, 디자인에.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데요. 근데 조금 아쉽죠. 그래도 가솔린 터보를 타면 조금 외관 디자인이 좀 더 이렇게 스포티하게 좀 변화를 주면 좋은데 그건 없습니다. 그거 조금 아쉽다는 말씀 드리고, 그래서 외관 같은 경우에는 17인치 타이어 전면 가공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고요. LED 헤드램프가 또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LED 중간주행등, auto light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LED 보조 제동등, LED 리포터 1층 아웃사이드 미러, 뭐 전동 조절되고 전동 접이되고 열선이 내장돼 있습니다. 내장 같은 경우에는 블랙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supervision cluster 4.2인치 짜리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 또 LED 실내등이 들어가 있는데 map lamp, room lamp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실내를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하죠. 확실히 뭐 할로겐 실내등보다는 LED 실내등이 고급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가 이제 콘솔 어퍼 커버에 들어가 있어서 약간 좀 또 조금 더 고급스럽게 연출을 하고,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인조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편의 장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현대기아의 2000cc 이상의 차량급에 이제 거의 다 적용되고 있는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쉽게도 스마트 키가 아니라 폴딩 타입 무선 도어 리모컨 키가 들어가 있고요. 또 전좌석의 power window, cruise control, 그리고 이제 수동 에어컨, 그리고 뒷좌석에 송풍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6개의 스피커, 블루투스 핸즈프리, 또 앞좌석에 USB 포트, 데이터 리딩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트렌디 최하위 트림의 기본 옵션, 기본 품목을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트렌디의 선택 옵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스타일이 가솔린 2.0하고 옵션이 동일하거든요. 스타일 옵션이. 근데 가솔린은 가격이 88만 원인데 얘는 118만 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가격표가 좀 잘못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미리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버튼 시동팩은 59만 원인데 요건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맨 위에 있죠. 그래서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원격 시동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트렁크, 하이패스, 그리고 크롬 outside door handle, 외장을 좀 더 멋있게 연출을 하죠. 그리고 도어 손잡이 조명이 프론트 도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일이 118만 원. 요게 이제 가솔린은 이제 그 88만 원인데 약간 가격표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일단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위에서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18인치 피렐리 타이어하고 전면 강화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 네, projection 타입이고요. LED 방향 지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LED rear combination lamp가 들어가 있고 saddle brown 인테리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리고 이제 컴포트 같은 경우에는 93만 원. 요것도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요 컴포트 보이시죠? 예, 요겁니다. 그래서 트렌디, 그래서 앞좌석 파워 시트, 앞좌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 그리고 동승석 walking device, 동승석 relaxation comfort 시트. 요거 같은 경우에는 동승석에 앉으신 분이 이 동승석 relaxation comfort 시트를 작동을 시키면은 무중력 상태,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 줘서 목적지까지 이 동승석에 앉아 계신 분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높이 조절식 헤드레스트, 뒷좌석에 센터 armrest, ski-through 기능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USB 포트, 요게 이제 급속 충전용입니다. 빨리 충전된다 이거죠. 그리고 앞좌석에 윈도우 이중 적합 차음 글라스가 들어가 있어서 앞좌석이 좀 더 조용하게 또 만들어 주죠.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자율 주행인데요. 요것도 제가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네, 드라이브 와이즈, 네, 요겁니다. 그래가지고 smart cruise control, 그래서 정차하고 재출발 기능 지원해 주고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cyclist도 기능을 구현해 주고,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고, 내비게이션을 동시 선택했을 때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하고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내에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구현이 되고 안전 구간하고 곡선로 기능까지 지원해 줍니다. 네, 그리고 10.25인치 UVO 내비게이션, 요게 이제 162만 원인데 가격이 상당히 비싸죠. 요것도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이겁니다. 그래서 10.25인치 UVO 내비게이션 하고요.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 음성 인식 safety power window, 그리고 shark fin 안테나, 후방 모니터, 주행 중 후방 영상 디스플레이, 터치 타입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공기청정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미세먼지 센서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는 74만 원이고요. 크렐 프리미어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스피커하고 외장 앰프가 들어가 있고, 이거는 1.6 터보만의 특징인데 active engine sound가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이렇게 엔진 사운드에 신경을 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커넥트는 59만 원인데 요거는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맨 밑에 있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기아 디지털 키, 뭐 현대 디지털 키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하고 빌트인 캡, 내장형 블랙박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 커넥터의 이제 빌트인 캡을 넣는다면은 요거는 그냥 한 묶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조 배터리 요거 안 넣으면은 그 녹화 기능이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거의 한 묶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트렌디의 선택 옵션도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2부에서 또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저는 1.6 터보가 정말 뭐 소나타도 그렇고 K5도 그렇고 정말 그 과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상당히 착하게 나옵니다. 과거에는 가솔린하고 동일 트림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가격이 최소 200만 원 이상이 비쌌는데 지금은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습니다. 특히나 또 자동차세가 싸기 때문에 한 5년 정도 타면은 가격이 거의 동일하거나 좀 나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감안해 봤을 때는 저는 1.6 터보를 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는 바입니다. 네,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SM6 2.0 가솔린을 타고 있지만은 1.6 터보를 왜 안 갔을까 이런 후회가 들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같은 경우에는 1.6 터보가 2.0 가솔린 대비 가격이 한 200만 원 정도가 더 비쌌기 때문에 그때는 좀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서 좀 부담이 됐지만 지금은 가격 차이가 뭐 100만 원 미만으로 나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laughs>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2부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